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기도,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때로는 스스로 실수하거나 잘못을 저질러 하나님의 징계나 훈련을 받기도 합니다. 그럴 때 주변 사람들 중에는 심지어 일부 악의적인 사람들은 우리의 어려움을 보고 기뻐하며 비방할 때가 있습니다. 봐라, 저 사람 결국 저렇게 됐잖아. 이렇게 말이죠. 시편 육 편을 보면 다윗 역시 자신의 죄로 인해 징벌을 받으면서 동시에 악인들의 비방과 음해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악인들의 조롱에 빠져 낙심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회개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부분이 있어 징계를 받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비난까지 겹쳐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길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다윗처럼 진심 어린 회개를 드리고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죠. 이는 내 힘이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돌보신다는 약속을 믿는 기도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돌볼 때 혹은 직장에서 업무를 하다가 우리의 허물이 드러나 눈총을 받거나 누군가가 내 실수를 이용해 나를 깎아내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이건 내 죗값이니 그냥 참아야지 하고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지 마세요. 물론 잘못한 부분은 인정하고 회개해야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약속을 붙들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인들의 조롱에는 나를 떠나라, 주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고 선포해 보세요. 이는 단지 감정적인 분노 표출이 아니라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나의 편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하루도 혹시 마음 가운데 낙심되는 일이 있더라도 다윗의 시를 통해 용기와 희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회복을 베푸실 것을 믿으며 하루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악인이 아무리 비웃고 깎아내려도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손길이 언제나 함께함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도 일상의 삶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제 실수와 죄악으로 인해 고통을 겪으며 그 틈을 노려 제 약점을 조롱하는 사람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보여준 모습처럼 저 역시 낙심하거나 좌절하기보다 온전히 주님 앞에 회개와 간구를 드리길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라는 고백하며 제 눈물을 헛되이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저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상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며 악인들의 비난이 아닌 주님의 은혜로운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